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 세 번째 이야기. 대한민국 건국의 밑그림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은 철저한 지도자 훈련 코스를 이수하는 중입니다. 그 시작이 기독교 개종이죠. 이 놀라운 사건 이후 이승만은 세상을 보는 안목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꿈도 완전히 달라졌죠. 주자 성리학의 가르침이 세상 전부인 줄 알던 어린 시절 충신이 되는 것이 그의 꿈이었다면 기독교인이 되고 난 후 그의 꿈은 너무나 위대한 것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위대한 나라, 그리고 자유와 평등이 지배하는 나라에 대한 꿈이었죠. 이승만의 이 꿈이 바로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한마디로 기독교가 기본이 되는 새 나라를 건국하자는 것이죠. 당시 대한제국은 유교적 세계관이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면서도 여전히 신분제의 벽을 넘지 못하고 무능하고 욕심 많은 왕에 정직한 척하지만 썩어 있는 선비들, 그리고 나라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백성들, 이런 조건들이 모여 멸망이 코앞에 닥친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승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나라와 자유와 평등이 지배하는 나라에 대한 꿈을 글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기독교 입국론의 당위성을 주장한 첫 번째 글이 바로 1903년 9월 우리나라 최초의 신학 잡지인 신학월보에 기고한 두 가지 편벽됨이라는 논설입니다. 이 글의 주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거룩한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국민이 된다입니다. 두 가지 편벽됨의 내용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의 극히 어려운 지경은 곧 하나님이 감화시킬 기회라 하나니 비교하건대 논고에 물이 마르고 뜨거워 고기가 살 수 없게 된 후에야 스스로 새 물길을 얻어 강과 바다를 찾아갈지라. 이 세상은 우리의 잠시 사는 논고물이라. 다소 태평 안락한 데 사는 사람들도 바다같이 영원히 마르지 않을 생수를 찾기에 게으르지 않건대 하물며 이 물이 마르고 흙탕되는 도탄 중에 들어 어찌 새 물줄기를 찾지 아니하리요. 옛날 문체라서 다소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에게 오는 위기가 하나님을 만날 가장 적기라는 말로 시작하는 이 문장은 논에 사는 물고기를 비유로 위험에 처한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논에 물이 마르기 시작하면 물고기는 본능적으로 물이 많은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세상도 마치 그와 같아서 위기에 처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살 길을 찾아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그 살 길이 바로 예수교, 즉 기독교라고 말합니다. 대한 사람의 새 물줄기는 예수교회라. 이 교회가 날로 흥왕함은 더 말할 것 없으려니와 아직까지도 저 불쌍한 사람들을 다 기회를 주어 우리와 같이 생활샘으로 나오지 못하게 함은 실로 다 우리 믿음이 부족함이요 사랑이 부족함이라. 지금 나라가 도탄에 빠진 상황에 백성들의 살 길이 기독교라는 것을 아는 기독교인들이 죽어가는 동포에게 살 길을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은 믿는 자들의 믿음이 부족하고 사랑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적극적으로 대한제국 백성에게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독교가 대한을 살릴 새 물줄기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세상에서 소금과 빛처럼 행동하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소금과 빛이 된다는 것은 적재적소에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 더 나아가 나를 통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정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정직과 성실을 요구하시고 사랑과 희생을 요구하십니다. 때문에 당시 나라의 위기를 나몰라라 하는 백성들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나라를 위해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는 백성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이죠. 정치는 항상 교회 본위로서 딸려나는 고로 교회에서 가마한 사람이 많이 생길수록 정치의 근본이 스스로 바로 잡히나니 이러므로 교화로서 나라를 변혁하는 것이 제일 순편하고 순리된 바로다. 이것을 생각지 않고 다만 정치만 고치고자 하면 정치를 바로잡을 만한 사람도 없으려니와 설령 우연히 바로 잡는다 할지라도 썩은 백성 위에 맑은 정부가 어찌 일을 할 수 있으리요. 반드시 백성을 감화시켜 새 사람이 되게 한 후에야 정부가 스스로 맑아질지니 이 어찌 교회가 정부의 근원이 아니리요. 대한제국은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한제국의 회생과 변화는 왕과 조정 대신 한두 사람만 잘한다고 해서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백성들이 변해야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직하고 성실한 기독교 정신으로 거듭나 정치를 하면 그 정치는 공정하고 올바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실한 열매가 열리는 이치겠죠. 즉, 부패한 백성 위에 절대로 좋은 정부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의 상황에도 적용이 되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안녕과 발전은 훌륭한 대통령, 정직한 정치가의 책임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직한 국민, 이타적인 국민, 성실한 국민이 될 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이고 그 거룩한 성도가 대한민국의 거룩한 국민이 되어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살릴 신의 한 수라는 것을 이승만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해 11월 이승만은 신학월보에 교회 경략이라는 글을 기고해 더 구체적으로 기독교 입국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성도로 거듭난 백성은 이제 힘을 합하여 이 위기를 극복하고 영국, 미국과 같은 나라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들었다면 허풍쟁이 같다고 생각할 말입니다. 영국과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 당시 전 세계 나라 중 1, 2위의 강대국이었습니다.
대한제국은 어떤 수준이었을까요? 중간이라도 되었을까요? 아니죠. 형편없이 가난하고 세계 정세에도 어두워 러시아와 일본이 대한을 서로 차지하겠다고 으르렁거리는 틈바구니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죠. 나라가 이 지경인데 세계 1등 국가를 꿈꾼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더구나 이승만은 지금 왕좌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한성 감옥에서 종신형을 선고받고 수감된 상황이었다는 것이 더 우리를 놀라게 하는 대목이죠. 자신의 석방과 생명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세계 1등 국가를 만들겠다는 생각은 도대체 어떻게 나온 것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자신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민족이 세계 1등 국가가 되어 우리가 받아 누린 자유를 세계 각국에 대한선교사를 파송하여 나누는 나라가 될 것을 천명한 것입니다. 이승만의 이 말을 정리해보면 선진한국, 선교한국입니다. 그가 말하는 선진한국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경제적 풍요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진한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위대한 나라, 자유와 평등으로 지배되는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꿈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꿈에 합당한 충성스러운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마땅히 만국의 왕이시고 만국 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왕을 삼아 피와 정욕의 모든 상전을 다 버리고 함께 돌아와 만세의 빛난 용상 앞에 머리를 숙이고 모두 천국을 위하여 싸우는 강병이 되어 사탄과 세상을 쳐서 이기고 만국을 합하여 한 천국을 만들자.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 법대로 사는 거룩한 백성이 되고 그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국민으로 모든 분야에서 충성스럽게 살아낼 때 선진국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대한제국 백성에게 새 나라를 건국할 용사가 될 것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1903년 8월 한성감옥 밖 원산에서도 우리 민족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실행되고 있었습니다. 1903년 8월 24일 원산의 남산동 교회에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그 부흥의 불길이 원산과 그 일대 지역으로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이 원산 부흥은 로버트 하디 선교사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로버트 하디 선교사는 의료 선교사이자 목회자로 조선의 자유를 선포한 선교사입니다. 하디 선교사가 조선에 와 오랫동안 열심히 사역했지만 도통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늘 실패를 경험해야 했죠. 하디 선교사의 마음은 점점 조선 사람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해졌습니다. 조선 사람들은 게으르고 형편없는 사람들이야. 조선 사람들 때문에 나의 사역이 실패한 거야. 하디 선교사가 점점 지쳐가던 어느 날 중국에서 사역하던 여러 명의 여성 선교사가 의화단 사건을 피해서 원산으로 피난하게 되었습니다. 여성 선교사들은 원산에서 머물며 기도 부흥 집회를 계획하고 말씀을 전할 강사로 로버트 하디 선교사를 초청하게 되었죠. 드디어 집회 당일 로버트 하디 선교사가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 되었지만 그는 입을 열지 못한 채 계속 서 있어야만 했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받은 응답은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너의 죄 때문에 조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거였어. 네가 회개해야 해. 하디 선교사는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특별히 자신의 교만과 우월의식, 그리고 조선 사람을 존중하지 못한 죄 등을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그 자리에 모인 동료 선교사들 앞에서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 하디 선교사는 원산 남산동 교회에서 조선 성도들에게도 자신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사실 모든 것이 끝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강단에 선 것입니다. 자신이 조선 사람을 무시했다는 것을 그들이 안다면 조선 성도들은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디 선교사는 정직하게 자신의 지난 죄를 성도들에게 고백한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났구나. 조선 사람들이 나를 증오하겠구나. 이제 조선 사역은 끝이로구나.
그런데 그 다음 주일부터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도들이 하디 선교사를 욕하고 떠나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앞다투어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원산의 성도들은 이제 거룩한 성도가 되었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한은 새로운 물줄기 기독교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외침처럼 조선의 사람들이 거룩한 성도가 되고 나라를 새롭게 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그 거룩한 일이 이미 원산에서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원산의 이 놀라운 부흥의 불길은 장차 1907년 평양 대부흥까지 이어지고 조선 백성들을 점점 거룩한 백성으로 바꾸어 갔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역사를 보면 우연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역사를 보면 이승만의 기독교 입국론의 위대한 꿈과 원산 대부흥은 하나님의 정확한 섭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조선 구원 프로젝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1904년 러일전쟁이 발발합니다. 러일전쟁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전쟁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예견되던 전쟁입니다. 그 결정적 원인 제공자는 대한제국의 왕 고종과 조정의 대신들, 그리고 나라의 위기에 무관심한 백성들의 콜라보였습니다. 이승만은 한성 감옥에서 러일전쟁 발발 소식을 듣고 그동안 준비하던 한영사전 제작 작업을 중단하고 독립정신을 집필합니다. 이승만은 독립정신을 통해 대한제국의 백성을 향해 모든 백성이 각자의 책임을 깨닫고 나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질 것을 촉구합니다. 만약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나라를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며 스스로 독립에 대한 굳은 의지가 있어야 나라의 독립을 지킬 수 있다며 백성 각자의 독립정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승만은 독립정신의 첫 머리에 대한제국은 3천만 백성을 싣고 폭풍우를 만나 표류하는 배와 같다고 하면서 나라가 왜 이렇게 위태로워졌는지 알아야 하고 또 정신을 차리고 힘을 합쳐 각자 책임을 다해 살 길을 찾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대한은 3천만 백성을 싣고 폭풍우 몰아치는 바다 위에 표류하는 배, 생사와 나라의 존망이 위급한 지경이다. 모두 나라를 구하기 위해 나서야 한다. 위태함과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이승만은 이 위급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백성 각자의 독립정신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독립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6대 강령을 발표하여 대한제국 백성들이 실천하기를 촉구합니다. 6대 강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세계에 대해 개방해야 한다. 둘째, 새로운 문물을 자신과 집안과 나라를 보전하는 근본으로 삼아야 한다. 셋째, 외교를 잘해야 한다. 넷째, 나라의 주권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다섯째, 도덕적 의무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여섯째, 자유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세계 문명국 사람들이 기독교를 사회의 근본으로 삼고 있으며 그 결과 일반 백성들까지도 높은 도덕적 수준에 이른 것이다. 지금 우리나라가 쓰러진 데서 일어나려 하며 썩은 곳에서 싹을 틔우고자 애쓰고 있는데 기독교를 근본으로 삼지 않고는 온 세계와 접촉할지라도 참된 이익을 얻지 못할 것이다. 신학문을 아무리 열심히 배워도 그 효력을 얻지 못할 것이며 외교를 위해 아무리 힘써도 돈독한 관계로 발전하지 못할 것이다. 나라의 주권을 소중히 여겨도 서양의 앞선 나라들과 대등한 지위에 이르지 못할 것이며 도덕적 의무를 존중해도 사회 기풍이 한결같지 않을 것이며 자유를 소중히 여겨도 자유의 한계를 몰라 어려움에 직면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독교를 모든 일의 근원으로 삼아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는 자가 되어 나라를 한마음으로 받들어 우리나라를 영국과 미국처럼 동등한 수준에 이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독립정신은 모두 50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승만은 독립과 관계된 다양한 내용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조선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정세, 일본과 러시아, 중국의 의중, 어떻게 하면 우리 민족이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리고 애국심의 중요성과 나라가 망하면 백성도 그 화를 면할 수 없기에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자고 호소했습니다. 또 우리 민족이 민주주의로 전향할 것과 서양 문물을 배우고 실력을 키워서 부강한 나라를 만들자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이 모든 일의 근본으로 삼지 않는다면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선지자처럼 선포한 것입니다. 즉, 독립정신이 강조하는 결론은 우리가 나라의 위기에 책임을 지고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는 동양 최초의 기독교 국가를 만들어 선진한국과 선교한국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904년 쓰여진 이승만의 독립정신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대한민국 역시 아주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 위기는 어떤 특정한 사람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바로 나의 책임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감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이 꿈꾼 기독교 입국론의 위대한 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꿈은 절대 허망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 위대한 꿈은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경제적으로만 봐도 2018년 현재 대한민국은 1인당 GNI가 세계 11위나 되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 1년 동안 벌어들인 수입의 1인당 평균이 3,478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3,478만 원인 나라가 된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2022년 현재 우리나라의 1인당 GNI는 13단계 하락한 24위입니다. 선진한국 대한민국은 세계 각국의 선교사를 파송해서 우리가 받아 누리는 자유를 다른 나라에 전달하는 선교한국의 꿈도 이루었고, 이제 우리에게 남은 사명은 북한의 자유를 선포하고 북한에 억류된 우리 형제와 자매를 자유케 하는 것이죠.
이승만은 한성 감옥에서 기독교가 무엇이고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이해했습니다. 기독교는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라는 것, 또 자유민주주의는 기독교의 정치적 표현이라는 것이죠. 이승만의 기독교 입국론은 대한민국 건국의 밑그림이라는 사실. 기독교 입국론의 핵심은 거룩한 성도가 거룩한 국민이 된다는 것. 그리고 그 거룩한 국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나라를 위해 각자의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때 자유를 누리고 그 자유를 확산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